반갑습니다. 멀티 이온아이저를 설치하면 샴푸가 필요 없죠? 그 대신 꼭 필요한 게 뭘까요? 예, 바로 이 순면 장갑입니다. 이 장갑을 꼭 끼시고 머리를 감으셔야 됩니다. 그럼 제가 한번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갑을 끼시고요. 예, 주의할 점은 머리를 감다가 다시 몸도 씻다가 다시 머리를 감게 되면 몸에 있는 피지가 머리에 엉겨붙기 때문에 머리가 떡이 질 수 있습니다. 또 처음 노프를 하시는 분들은 어, 경피독이 많으신 분들은 이 장갑에 냄새가 많이 나요. 그때는 충분히 이렇게 흐르는 물에 많이 씻고 난 뒤에 말리시면 되는데, 어, 경피독이 심하게 많으신 분들은 예, 신내가 그래도 많이 납니다. 그때는 새 장갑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두피를 충분히 문질러 주셔야 됩니다. 두피를 빡빡 충분히 많이. 이렇게 몸을 씻고 난 뒤에 다시 그냥 머리에 이렇게 하면 피지가 머리에 엉겨붙기 때문에 머리가 떡이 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몸을 씻고 난 뒤에 머리를 감게 되면 충분히 흐르는 물에 장갑을 씻으시고 그런 다음 머리를 감으시기 바랍니다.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일 씨씨당 십만 개의 음이온이 나온다는데 멀티 이온아이저를 통과한 물에서는 일 씨씨당 삼십만 개의 음이온이 나온다고 합니다.